윤석열 대통령 녹취 듣고 대통령실에서 고작 내놓은 변명이요. 그저 좋게 이야기하려고 했던 거다. 대놓고 국민들을 속이고 거짓말을 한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오죽하면 문화일보 금방 양문석 의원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여론 지지율이 17%, 그리고 또 여당 의원님께서요. 대통령실 10월 8일 해명에 대해서도 해명이 잘못됐다. 지금이라도 인정해야 된다고 했겠습니까? 대통령실은 국민들을 바라본다고 하면서 국민들을 우습게 바라본다는 말인지 뭔지 모르겠습니다. 실장님, 명태균 씨에 대해서 지금이라도 강력하게 법적 조치하고 법적 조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어저께 검찰에서 그 압수수색 했대요. 명태균 씨. 그냥 보여주기식 쇼로 끝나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사법당국에서 아마 철저하게 여러 가지 의혹을 포함해서 실체적 진실을 규명해 낼 것으로 기대합니다.
대통령 비서실장이, 예? 대통령 비서실장님께서요. 자, 대통령 비서실장이 국민들이 심각하게 우려하고 있는 김건희 여사 국정농단에 대해서 대통령께 충언은 못할 망정 계속 거짓말식의 변명이나 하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더 곤란하게 되는 거예요.
거짓말이라는 말씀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자, 인정할 건 좀 인정하세요. 그걸 답변이라고 내놓고 지금 수없이 오늘 국정감사 나오셔가지고 도대체 누가 믿겠습니까?
인정할 수 없습니다.
비서실장 말씀을. 인정할 건 인정하시고요. 제대로 좀 하십시다. 예?
일방적인 주장에 동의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요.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하고 명태균 씨는, 이 명태균 씨는요, 윤석열 대통령하고 김건희 여사 등 업고 공천을 멋대로 이렇게 주물렀는데요. 국가 상단증은 식은죽 먹기라고 생각합니다. 자, 강혜경 증인에게 질의하겠습니다. 증인은 김영선 의원실의 명태균 씨를 통해서 채용되신 건가요?
네, 맞습니다.
자, 영상 하나 틀어주십시오. 아까 다 보신 건데 또 보시게요.
시키면 왜 시킨 대로 안 합니까 자꾸? 본인이 왜 판단합니까? 오야가 위에서 쏘락하면 쏘야지. 본인이 오야입니까? 본인 그 김건희한테 가서 김건희한테 뭘 말이라도 똑바로 해요. 김건희가 권력을 쥐고 있잖아요. 권력 쥔 사람이 오다를 내리는데 본인이 왜 잡소리 합니까? 두 번이나 전화 왔어요. 두 번이나 정리해달라고. 김건희 딱 붙어야 본인이 다음에 죽선을 할 거 아닙니까?
증인, 이 정도면 김영선 의원실이 아니고 김건희 여사에게 공천을 받아왔다는 명태균 씨 의원실 같아요.
네.
실제로 이보다 더했다는데 그렇습니까?
네, 김영선 의원의 지시보다는 명태균 대표의 지시가 더 많았고, 그 김영선 전 의원 같은 경우도 그 본인 지시보다는 명태균 지시를 따라라라고 우리 그 보좌진들한테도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사무실에서도 그렇고 밖에 외부에서도 그렇고 그 공개적인 자리에서도 김영선 전 의원을 빡 지르거나 이제 욕설을 한다든지 이런 행동들을 많이 해서 그 민원들한테도 저희가 전화를 좀 많이 받고 제가 아는 분들도 전화를 많이 주셔가지고 너희 의원은 왜 그 명태균한테 저렇게 막대하는 행동을 하는데도 아무 말도 못하고 듣고만 있냐고 그런 얘기가 많았었습니다.
증인께서도 마음고생이 많았을 것 같습니다. 증인, 22년 11월 창원 국가산단 국토부 현장 실사에 증인이 김영선 의원 함께 모시고 갔습니까?
네. 그 창원대 안쪽에서 그 실사 현장 그 출발지였는데 거기에 이미 그 명태균 대표랑 김영선 의원이 일단 대기를 하고 있었고 저는 이제 그 사무실에서 택시를 타고 뒤에 합류를 해서 네, 네네, 네네, 합류했었습니다.
아, 합류했어요? 따로? 근데 가보니까 명태균, 김영선 의원이 같이 있었다는 거죠?
네네, 그 차량을 탑승해서 현장 실사로 갔었습니다.
자, 김영선 의원 오촌이자 미래한국연구소장인 김태열 씨는 그때 명태균 씨가 금방 말씀하신 것처럼 현장에 나와서 안내를 했다는 말이 그러면 사실이네요.
네. 안내라기보다는 그 실사 설명회가 끝나고 이제 대형 버스에 이제 저하고 의원님하고 그 창원시 부시장님과 그 국토부 실사 팀원들하고 이제 버스를 타고 탑승을 해서 이제 그 네, 뒤에 차를 타고 따라왔었습니다.
하여튼 그 자리에 명태균 씨가 있었다는 거죠. 아, 차를 타고 따라왔습니까? 명태균 씨가?
네네네네. 네.
특히 명태균 씨에게 보고했다고 알려진 조명래 창원시 부시장, 그리고 창원시는 이 사실에 대해서요, 명태균 씨가 개입돼 있다는 이 사실에 대해서 안강이 거부를 하고 있어요.
네.
통상 이런 경우는 법적 조치하면 될 것인데 이것이 그러진 않고 이렇게 막 반응하는 것이 창원시가 거짓말하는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동의하십니까?
그 처음에 창원시가 제안했던 산업단지 지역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명태균 대표가 그 공무원들을 저희 지역 사무실로 이제 업무 보고를 받게끔 이제 오라 해서 그 명태균 대표가 원하는 지역을 다시 수정 제안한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국토부에서 승인을 한 것도 일부가 명태균 대표가 제안했던,
네네. 그러니까 명태균 씨가 의견을 계속 이렇게 수정 제시도 하고 해갖고 그걸 창원시가 받아들이고 국토부도 받아들이고 있단 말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PPT 하나 띄워주세요.
자, 원희룡 장관하고 김영선 의원이 들고 있는 51명의 창원 국가산단 연명 결의 건의문인데요. 이것도 명태균 씨가 다 시킨 겁니까?
네, 명태균 대표가 지시를 했었고 어느 의원한테 사인을 받으라까지도 다 하나하나 지시를 했었습니다. 저기 그 사인을 받을 때도 창원시청의 공무원들도 같이 참여를 해가지고 사인을 받았습니다.
네. 네, 법사위 국감에서도 증인께서 명태균 씨가 증인뿐만 아니라 주변인들한테 땅을 사라고 했다고 했는데 창원시 공무원들도 여기에 해당됩니까?
네, 공무원들도 해당이 되는데 공무원들이 땅을 직접 못 사니 이제 차명으로 사라라고 이제 권유를 했었습니다.
그랬습니까?
네.
네. 네, 네. PPT 좀 띄워주세요. 민간인 명태균 씨가 창원 국가산단 선정 날인 23년 3월 15일 하루 전날에요. 현수막 PPT 맞죠?
네, 맞습니다.
이 현수막도 만들라고 했죠.
네, 만들었고 최종적으로는 저기 축 지금 저 마크만 로고만 이제 동그라미로 수정이 최종이 됐고 초안 작업을 한 건 맞습니다.
결과적으로 명태균 씨가 창원 국가산단 기획, 실무, 선정, 홍보까지 다 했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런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다음 영상 틀어주십시오.
국가산단이 필요합니다를 넣어야 돼요. 왜냐하면 이거는 부탁하는 거거든, 사모한테.
국가산단도 김건희 여사가 다 개입이 됐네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저 시안도 이제 김건희 여사한테 도움을 요청하고자 저한테 만들어라 했던 시안입니다.
결국 명태균 씨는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를 앞세워서 국회의원 행세하고 김영선 의원을 수족처럼 부리고 주변인들한테 땅 투기 조명하고 크게 해먹으려고 한 것 같은데 맞습니까, 증인?
근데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이득을 못 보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봉직 증인 나와 계신가요? 나와 계십니까? 네네.
네.
예, 그동안 많은 취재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그 명태균 씨하고 김건희 여사하고 대체 어느 정도 관계인지 좀 아시는 대로 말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앞서 말씀하신 그 창원 국가 산단 같은 경우는 명태균 씨가 저와 통화할 때도 본인이 자신이 직접 기획했다고 한 5번 정도 반복해서 얘기를 했고요. 말씀하신 그 명태균 씨는 이제 뭐 대통령을 장님무사라고 표현하고 김건희 여사를 앉은뱅이 주술사, 그리고 김건희 여사가 본인에게 조상의 공덕으로 오신 분이라고 했다고 했잖아요. 그런 것들을 보면 만약 본인의 생각은, 명태균 본인의 생각은 주술사, 무당을 움직이는 조상신, 스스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여태까지 나온 녹음 파일이나 여러 가지들을 봤을 때 명태균의 그 말, 녹음 파일 주장들은 사실일 것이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명태균 씨가 김건희 여사하고 충분히 이런 창원 국가 상단 사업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할 수 있는 그런 관계다라고 보신다 이 말씀이신 거죠?
네. 근데 그런 것들은요. 저희 뉴스타파가 지금 그 창원 국가산단의 2,600개 등기부 등본을 전부 다 떼서 분석하고 있는데요. 차명으로 해놨기 때문에 반드시 이거에 대해서는 검찰 수사나 감사원 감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조사하면 반드시 나오게 돼 있습니다. 결과는. 네.
정진석 실장님, 지금이라도 대통령께서 국민 앞에 사죄하고 진상을 철저히 밝혀야 되지 않겠어요?
예. 그 부동산 불법 투기 의혹과 관련해서
실장님, 2022년 끝까지 나중에 답변하세요. 시간이 없으니까. 2022년 11월 당시 현장 실사에 참석한 창원시 공무원, 국토부 평가요원 모두 명태균 씨와 만났는지, 그리고 또 전화나 문자 사적으로 소통한 적이 있는지, 내용은 뭐였는지, 그리고 명태균 씨가 땅을 사라고 종용한 대산면 일대 창원 국가산단 예정지에 대한 23년 그 선정될 때까지요 토지 매수 매도 현황 전수조사 해주시고 창원시 공무원 특히 조명래 부시장과 관계가 있는지 반드시 확인해서 의원실로 보고해 주세요. 그렇게 하실 거예요?
<laughs> 제가 수사 당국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이 문제는 아마 창원지검에서 수사 중인 사안으로 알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에서 비서실장님, 도대체 대통령실은 총괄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왜 이렇게 무책임하고 빠져나기 바쁘고 변명하기 바쁘세요? 그렇게 비서실장 하실 거면 그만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제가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이 사단이 나는 거예요. 확인해서 보고해 주세요.
수사 중인 사안이고 그
이러니까 국민들께서 김건희 특검밖에 없다고 하는 거예요. 부끄러운 줄 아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서미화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